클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스터디큐레이터 사마열혈tv의 고용보험 및 산업재해보상보험의 보험료 징수 등에 관한 법률, 약칭 고산징수법 알아보기 써보기입니다. 보시기 전에 구독을 눌러주시고 보신 후에 추천 눌러주시면 감사합니다. 오늘은 이천이십삼 년 이월 이일 목요일 사마열혈tv 고산징수법 알써 두 번째 시간 음, 제일 장 총칙에서 뒷부분 삼 조 사 조를 하겠습니다. 이제 또 시작입니다. 매우 중요한 조문들 바로 시작합니다. 이후 고용보험 및 산업재해보상보험의 보험료 징수 등에 관한 법률, 약칭 고용산재보험료징수법, 한 번 더 줄여서 얘기하면 고산징수법, 재생목록 알쓰일부터 물어보기 참고 바라고요. 음, 제삼 조 기준보수 제일 항 다음 각 호의 어느 하나에 해당하는 경우에는 고용노동부 장관이 정하여 고시하는 금액 이하 기준보수라고 한다. 을 근로자, 고용보험법 제칠십칠 조 이 항 일 호에 따른 예술인, 이하 예술인이나 같은 법 제칠십칠 조 육 제일 항에 따른 노무제공자, 이하 노무제공자의 보수 또는 보수액으로 할 수 있다.
제일 호 사업의 폐업, 도산 등으로 근로자, 예술인 또는 노무제공자의 보수 또는 보수액을 산정, 확인하기 어려운 경우 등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사유가 있는 경우. 제이 호 예술인 고용보험법 제칠십칠 조의 이 제이 항 제이 호 본문에 따른 소득기준을 충족하는 예술인으로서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사람과 같은 호 단서에 따른 단기 예술인은 제외한다. 및 노무제공자 같은 법 제칠십칠 조의 육 제이 항 이 호 본문에 따른 소득기준을 충족하는 노무제공자로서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사람과 같은 호 단서에 따른 단기 노무제공자는 제외한다. 의 보수액이 기준보수보다 적은 경우. 예술인 및 노무제공자의 보수액이 기준 보수보다 적은 경우. 지금 제일 항이 이만큼이고요. 제이 항 기준보수는 사업의 규모, 근로, 노무 형태, 보수, 보수액 수준 등을 고려하여 고용보험법 제칠 조에 따른 고용보험위원회의 심의를 거쳐 시간, 일 또는 월 단위로 정하되 사업의 종류별 또는 지역별로 구분하여 정할 수 있다.
삼 항은 삭제되었네요. 제사 조 보험사업의 수행주체. 고용보험법 및 산업재해보상보험법에 따른 보험사업에 관하여 이 법에서 정한 사항은 고용노동부 장관으로부터 위탁을 받아 산업재해보상보험법 제십 조에 따른 근로복지공단, 이하 공단이라고 한다. 이 수행한다. 다만 다음 각 호에 해당하는 징수 업무는 국민건강보험법 제십삼 조에 따른 국민건강보험공단이 고용노동부 장관으로부터 위탁을 받아 수행한다.
제일 호 보험료 등 제십칠 조 및 십구 조에 따른 계산보험료 및 확정보험료, 제이십육 조에 따른 징수금을 제외한다의 고지 및 수납. 제이 호 보험료 등의 체납관리. 제사 조 이 정보통신망을 이용한 신고 또는 신청. 제일 항 이 법에 따른 신고 또는 신청은 고용노동부 장관이 정하여 고시하는 정보통신망 이하 고용산재정보통신망이라 한다를 이용하여 할 수 있다. 제이 항 제일 항의 방법으로 신고 또는 신청하는 경우에는 고용산재정보통신망에 입력된 때에 신고 또는 신청이 된 것으로 본다.
제삼 항 제일 항의 방법에 따른 신고 또는 신청의 방법, 절차 등에 관하여 필요한 사항은 고용노동부령으로 정한다. 법조문은 다 중요하고요. 써보시면서 암기하시면 좋습니다. 모두 모두 중요합니다. 고용보험 및 산업재해보상보험의 보험료 징수 등에 관한 법률, 고산징수법 잘 정리해보자고요. 재생목록 고산징수법 알써 일부터 물어보기 참고 바라고요. 늘 감사합니다. 스터디큐레이터 사마열혈.